오늘 cushion 리뷰는 자빈드서울 윙크 파운데이션 팩트 십구 호입니다. 안쪽에 양 조절하는 부분이 앞뒤로 있고 적당한 양으로 가볍게 발라주면 약간 노란 피부톤은 정돈되었지만 홍조는 살짝 비쳐 올라왔어요. 한 겹 기준 트러블 커버는 완벽하진 않지만 이 정도로 꽤 커버가 되고 반대쪽도 발라보면 흔적이 더 많은 쪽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얼룩덜룩한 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볼 부분만 커버가 될 때까지 쌓아주었는데 양쪽 다 깔끔하게 커버되었어요. 덧발라도 두꺼워지지 않고 커버돼서 완전 만족. 제가 모공이 큰 편은 아니지만 모공 커버력도 좋았어요. 제가 요새 다크도 좀 신경 쓰여서 두드려봤는데 약간 푸르게 비쳐 올라오는 것으로 보아 so so. 색상은 핑크톤의 살구 베이스이고 파넬 이십일 호와 비교해보았을 때 확실히 핑크 베이스인 게 보여요. 호수는 십구 호인데 막 엄청 밝진 않아서 십구 호, 이십 호 정도입니다. 그리고 피부를 진짜 매끈매끈한 도자기 같은 피부로 만들어주는데 엄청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편도 아니라서 각질 부각도 없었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베이스여서 현재 피부 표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다섯 시간이 지난 후에 지속력을 보면 저는 파워 지성인이라 어쩔 수 없이 유분이 좀 올라오긴 했지만 잘 무너지는 코옆도 꽤나 깔끔하게 유지되는 것으로 보아 유분에 의한 지속력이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darkening은 심하지 않았지만 밀착력이 약한 건지 제 유분 때문인지 외곽에 머리카락 닿는 부분은 다 쓸려있더라고요. 그리고 입가나 미간처럼 움직임이 많은 부분에는 갈라짐들이 좀 보였어요. 그래도 톡톡 두드려주면 수정 화장은 쉽게 되었습니다. 실키한 피부 표현에 핑크 베이스의 색상, 높은 커버력 지속력으로 개인적으로 취저인데 찍힘, 갈라짐 같은 밀착력만 좀 아쉬운 쿠션이었어요. 그래도 흔적 많은 트러블 지성 피부에겐 꽤나 괜찮은 쿠션이라고 생각하고 색상은 darkening을 고려해서 한 단계 정도 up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쿠션 리뷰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